위키트리 기사의 기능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첫째는 트위터나 페이스북 이런 SNS에 있는 이슈들을 저희가 정리해서 기사로 작성하는 기능이 한 가지 있고요. 두 번째는 트위터, 페이스북에 있는 아직 전파는 되지 않았지만 그 관련된 이슈들을 저희가 발굴해서 또 기사를 작성하는 기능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위키트리가 만들어낸 이슈는 그동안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요. 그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몇 가지 꼽으면요. 2012년 반값 등록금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한진중공업 희망버스 이 이슈도 있었습니다. 이 이슈들은 외부에서는 아직 크게 이슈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저희가 SNS를 토대로 제가 기사를 이슈를 발굴하고 확산하고 전파하면서 저희가 이슈를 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또한 신라호텔 한복 사건으로 유명한 위키트리 기사는 우리 사회 전체를 흔들어 놓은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2010년 서울 물난리와 이듬해 우면산 산사태와 같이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그리고 6.2 지방선거 때 트위터 인증샷 돌풍의 진원지도 바로 위키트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시장 보궐선거와 지난 18대 대통령 선거에 이르기까지 선거가 있을 때마다 위키트리는 여야를 가리지 않고 모든 정치 세력, 모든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여과 없이 담아내고 확산하는 마당이 됐습니다. 이미 SNS가 기존 미디어보다 한 발 앞서 이슈를 만들어내고 더 빨리 사고 현장을 알리고 있습니다. 지난 보스턴 마라톤 폭발 사고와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의 아시아나 항공기 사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트위터와 페이스북을 통해 사고 현장의 모습이 순식간에 전해졌고, SNS를 기반으로 하는 위키트리는 기존 미디어에서 커버되지 않는 다양한 후속 스토리를 수없이 발굴했습니다. 위키트리는 그 어느 매체에서도 접할 수 없었던 새로운 소식과 사진을 전했고, 이 뉴스들은 기존 언론 매체들을 통해서 2차, 3차 확산된 바 있습니다. SNS는 국경이 없으며 지구촌 곳곳의 소식을 수억 명의 특파원이 전하는 것과 같습니다.